우리 같이 묵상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이제 비도 그치고 비둘기 소리도 들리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참 좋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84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 족한 은혜 주시네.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 예수
인도하시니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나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
나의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일 당할 때 족한 은혜 주시는
어려운 족한 은혜 주신
나는 심히 고단하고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 가운데에 25절에 성중이 크게 주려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한국 땅만이 아니라 세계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어렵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겨를도 없고 삶의 여유도 잃어버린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 같고 내 자녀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 같고 우리 가정과 교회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처럼 우리의 삶에 느껴지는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런 어떤 생각과 우리의 삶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고 마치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사마리아 성 사람들의 모습과도 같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아람 군대 벤하닷이 이 이스라엘을 침범해서 지금 사마리아 성 주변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전쟁 가운데 있었고 사마리아 성 사람들은 밖으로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나가는 순간 죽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론 지금처럼 전염병은 아니지만 그 당시는 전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성 안에서만 사람들이 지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않았던 현실적인 문제들이 대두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 현실적으로 그들 삶에 나타나는 세 가지 현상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모자람이었습니다. 오늘 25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 똥 4분의 1 갑에 5세겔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물가가 굉장히 상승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나귀는 부정한 동물이라고 생각해서 절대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먹지 않는 이 나귀가 머리만 은 80세겔이라는 것은 일반 일당을 버는 사람들의 1년치 금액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평소 팔리는 것보다 한 100배 이상의 가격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비둘기 똥이라는 것은 좀 맛이 없는 콩을 의미하는데 그 콩 역시도 아주 비싼 가격에 팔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돈이 있어도 물건이 없어서 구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경제 공황을 맞이하는 사마리아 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어디서 살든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좀 풍족하고 충분해야 여유가 있고 누군가를 돌아볼 수 있는 마음도 생깁니다. 모자라게 되면 항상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고 어려울 때가 있는 것입니다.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을 보면 항상 환자들에게는 충분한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밥을 모자람 없이 충분하게 먹었는가? 그리고 볼일을 충분하게 보았는가? 잠을 모자람 없이 충분하게 보았는가?
어쩌면 평소에는 그렇게 관심 가지지 않던 사소한 것들이 병원에 입원한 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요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모자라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건강이 모자라도 힘들어지는 것이고, 몸에 비타민이 부족해도 힘든 것이고, 그리고 물질이 모자라도 힘든 그런 어떤 마음의 경험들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풍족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모자람이 채워질 때에 우리는 마음의 편안함을 얻게 되어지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그 사마리아 성은 이런 현실적인 고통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각 가정도 모자람이 없기를 소망하지만 여러 삶의 부분에 모자란 부분을 통해서 힘들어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면 상식을 뛰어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28절의 말씀에 보면 그런 내용입니다. 여인들이 서로 얘기할 때에 오늘은 너희 아들을 삶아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삶아 먹자라는 상식 밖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도저히 우리가 상식선에서는 이해되지 않습니다. 부모라는 그 자리는 자녀를 위해서 죽으면 죽었지 자신이 살기 위해서 자녀를 죽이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마리아 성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를 통해서도 어쩌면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여러 가지 상식 밖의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어떤 동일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자녀들을 먹은 사람들끼리 서로 다툼이 되어지고 또 자신의 자녀를 숨기게 되어지는 이런 고통 속에 그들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 아픈 현실입니까? 얼마나 먹을 것이 없으면 자녀를 먹는 이런 어떤 상식 밖의 일들이 일어나는 이 현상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일어나는 이 사마리아 성 안의 현상은 어떤 현상들인가? 그것은 오늘 7장 1절 말씀에 보면 7장 1절이 아니고요. 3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당시의 왕은 여호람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왕이 이 고백을 하는 것은 바로 원망이 계속 일어나는 상황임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아람 왕이 공격해 왔을 때에 그 포로를 향해서 엘리사가 그들에게 떡과 먹을 것을 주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아람 왕이 이 사마리아 성을 쳐들어왔다라고 생각하고 여호람 왕은 엘리사 선지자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코로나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게 참 많은 원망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가족을 향해서 또 친인척들을 향해서 성도를 향해서 그런 어떤 원망의 시간들이 삶의 현장에서 찾아볼 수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정말 사이가 좋았는데 어떤 일로 통해서 서로 멀어지고 거리감이 생겨지는 그 현상은 그 일이 아니라 그 안에는 원망이 담겨진 것입니다. 서로에 대한 원망, 서로를 탓하는 이 사마리아 성 안에 이 원망이라는 것이 아주 전염병처럼 그렇게 팽배하게 되어 있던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떤 모자람이 가득하고 상식 밖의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끊임없이 원망의 어떤 시간들로 살아야 될 이 사마리아 성 안에는 정말 방법이 없는가? 어쩌면 오늘도 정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코로나의 이 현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마치 사마리아 성 안에 갇혀있는 삶처럼 끊임없이 모자람이 일어나고 그리고 끊임없이 상식 밖에 일어나고 원망이 일어나는 이 상황 속에서 믿음의 성도들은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좀 묵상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늘문이 열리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을 여셔서 이 땅의 모든 질병과 바이러스균들을 하나님께서 퇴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긍휼과 은혜의 비를 내려주시기를 위해 우리는 기도하며 나가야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하늘문이 열린다고 오늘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분명 이 사마리아 성 안에 하나님께서 회복해 하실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기도하면서 또 나가서 오늘 겸허하게 겸손하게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겸손하게 나가서 무릎을 꿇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아우는 손과 또 기도의 무릎을 꿇는 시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안에 계속 힘들다는 생각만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나아가서 언젠가 이게 해결되겠지라는 희미한 그런 세월의 흐름 속에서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하늘의 하늘문을 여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이 땅을 적시는 역사들이 있기를 소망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문을 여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분명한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우리는 확신을 가지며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가 이 사마리아 성 같은 이 현상과 시대 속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두 번째는 서로 원망이 아니라 위로와 믿음의 격려를 하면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 대해서 그가 불신합니다. 1절에 보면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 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회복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장관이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이 단 하루 만에 가능하게 될 것인가? 왜 이렇게 서로 위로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가? 오늘 이들의 관심은 하나님보다 방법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그 방법이 그렇게 될까?
라는 그런 어떤 마음들을 가지게 됩니다. 엘리사는 오늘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분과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는 분명히 말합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살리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해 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믿음의 위로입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의 격려인 것입니다. 기도의 손을 함께 붙잡고 우리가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관심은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대하며 바라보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들도 언젠가 믿음의 시간이 지날 때에 이것이 힘든 시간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또 다른 저와 여러분 안에 아름다운 믿음의 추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방법을 믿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한 장관은 이 엘리사를 믿었으면, 예, 맞습니다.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의 용기와 믿음의 언어들이 필요한 시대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슴 깊이 새기는 복된 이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우리가 오늘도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것은 믿음으로 살다가 죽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7절 3절부터는 성문 어귀에 그 나병 환자 네 사람이 나옵니다. 그들이 이렇게 서로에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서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겠느냐? 여기서 앉아서 기다려도 굶어 죽을 것이고 또 밖에 나가도 아람 군대에게 죽게 될 것인데 이왕 우리가 아람 군대에 가서 항복하자. 그러면 살려주면 우리도 살 것이고 그리고 또 그들이 죽이면 우리는 거기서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오늘도 세상의 방법과 또 세상적인 것으로 삶을 살아도 죽을 것 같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도 역시 죽을 것 같은 현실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왕이면 믿음으로 살다가 죽자라는 것이 오늘 제 안에 감동이 되고 또 저와 여러분 안에 공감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더라도 또 어떻게 죽더라도 우리에게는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사느냐, 믿음의 사람으로 죽느냐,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이왕 죽을 것 같으면, 세상적인 거 다 해도 죽을 것 같으면 차라리 한 번이라도 믿음으로 살다 죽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 밖으로 나갔을 때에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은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람 군대가 자신들을 잡을 것 같았는데 사마리아 성 안에서는 백성들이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아람 군대에게 그 밤에 그 진영을 어지럽게 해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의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본문 11절 이후로부터 그 말씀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나병 환자들은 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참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이다. 정말 아름다운 소식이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아름다운 소식을 기다립니다. 코로나가 이제 다 정리됐다는 소식을 우리가 기다리고 생업이 회복됐다는 그 소망을 우리가 오늘도 기다리기도 하고요. 또 공식적으로 예배가 드려지기 되어졌다는 그 아름다운 소식을 기다리기도 하고, 참 많은 아름다운 소식에 우리 안에 목말라 하고 있는 이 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믿음으로 살다 죽자라는 믿음의 결단을 가지게 될 때에 이 네 명의 나병 환자가 경험했던 이 아름다운 소식을 눈으로 보게 되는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을 저와 여러분 안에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들 속에서는 우리 안에 이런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살다 믿음으로 죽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영광이 되고 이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어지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과 통화하고 또 길에서 마주치면 참 기쁘면서도 또 많은 마음의 아픔을 가집니다. 많이 생업의 어려움들을 가지게 되고 또 여러 가지 교제가 단절된 가운데에 그리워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정말 사마리아 성 안에 갇힌 그 백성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같은 가운데 있지만, 비록 이 당시에 오늘도 모세담이 있고 그리고 또 상식 밖의 일들이 일어나고 나가서 서로 끊임없는 원망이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이 시대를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이 열려주시는 그런 기대와 소망을 우리가 믿음으로 가지게 되어지고 또 서로 위로와 서로를 신뢰하고 믿어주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고 나가서 오늘 우리 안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어려운 시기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과 축복의 시간들이 되어지고 우리 안에 모든 불신들이 사라지며 정말 오늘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맛보아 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운 상황 속이시지만 신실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방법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관심을 두며 나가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삶에 끊임없이 부족함과 모자람이 있는 상황 속에 또 하나님 아버지 상식 밖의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이 일들로 통해서 원망이 일어나고 불평이 일어나는 이 순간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에게 결단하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결심하며 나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하심을 입혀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하늘 문을 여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성도들 안에 서로 위로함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에 있어더라도 서로 신뢰하며 믿어주며 격려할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안에 한 가지 복된 결단을 가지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은 살든 죽든 믿음으로 승부하는 믿음의 승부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직장과 사업처와 생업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여 도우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심을 우리 눈으로 보고 또 그것을 맛보아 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교육관이 잘 리모델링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섬기는 모든 분들, 아버지 하나님, 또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서 예배하며 교육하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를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또 한 달 동안 모았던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십일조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또 하나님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교육관을 위해서 건축 헌금을 드리는 모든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헌신과 섬김, 아버지 이것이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 자라서 열매가 맺혀지는 역사들이 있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연약한 성도들 안에 다시 한번 새 힘을 주시는 복된 은혜가 있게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감사함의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원의 길이 되시고 생명의 능력이 되시며 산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길을 내시고 하늘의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이 어려운 시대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내 안에 감동과 역사와 기름 부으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 비록 우리가 서 있는 삶의 현장에 모자람이 있고 또 원망이 있고 불신이 있는 이 시대 속에 서 있지만 다시 한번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하고 서로 사랑과 신뢰와 믿음의 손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이 반드시 하늘문을 여실 것을 오늘도 기도의 손을 모으기로 나가는 모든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재어준 아름다운 구역과 다음 세대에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위해, 이곳에 있지 않지만 군생활과 직장과 학업을 위해 떠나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특별히 두마게티 정하순 선교사, 최인건 선교사, 또 러시아의 김춘원 선교사, 그 외에 우리가 섬기는 선교지와 선교사님 가정과 개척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